검색창을 통해 픽사트 입력하고 사이트로 이동해주세요. 아래로 내려가면서 살펴보시거나 맨 아래로 이동해서 사진 편집기를 선택해보세요. 또는 메뉴의 만들기를 통해 도구 사진 편집기에 있는 배경 제거기를 찾아보셔도 좋겠어요. 무료 배경 제거기 화면을 통해 배경을 제거할 이미지를 선택하고 아래의 버튼을 이용해서 편집을 진행해요. 모자이크 비슷한 아이콘을 누르면 배경 제거를 진행할 수 있어요. 이후 색상을 변경하고 싶다면 옆에 색상을 선택하거나 이미지 편집 등 버튼을 이용해보세요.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통해 전과 후를 비교할 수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배경 제거가 바로 진행되는 여느 사이트와는 약간 차이가 있으니 필요에 따라 이용해보시면 좋겠어요. 하나씩 눌러서 미리 보기를 참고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어요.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지만 이미지 품질이나 횟수에 대한 부분은 제한적일 수 있겠어요.